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게임 소개와 입문자들을 위한 가이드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는 토치라이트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으로 피씨와 모바일에서 모두 플레이가 가능한 hack and slash 에이알피지 게임입니다. 국내 게임은 아니지만 한국어 풀 더빙 지원에 매 시즌 다양한 컨텐츠 추가와 대규모 패치를 통해 유저들에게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피씨 버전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런처를 다운받거나 스팀을 통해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hack and slash 매니아분들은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를 디아블로, 피오이 시리즈와 함께 시즌마다 즐길 정도로 재미와 게임성은 보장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다크한 분위기의 hack and slash 게임들과는 달리 카툰풍 그래픽의 캐주얼한 분위기를 보여주므로 호불호가 갈릴 순 있지만 막상 직접 플레이해보니 굉장히 예쁘고 매력있게 뽑힌 캐릭터 모델링과 안정적인 게임 최적화로 자연스럽게 이 게임에 빠져들었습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는 고유한 특성을 가진 다양한 캐릭터가 존재합니다. 같은 캐릭터라도 두세 가지의 특성을 가진 캐릭터가 존재하는데 특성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므로 사실상 다른 캐릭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시즌 육에서는 신규 클래스 셀레나를 포함해 총 스무 가지의 클래스가 존재하며 신규 클래스를 제외한 모든 캐릭터는 무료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스킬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유저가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인 액티브 스킬은 최대 다섯 개까지 스킬 슬롯에 장착 가능하고 현재 장착한 무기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스킬도 결정됩니다. 패시브 스킬은 엠피와 에이치피 봉인과 같은 페널티가 존재하지만 강력한 지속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최대 네 개까지 슬롯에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스킬은 앞서 소개해드린 액티브 스킬을 강화하거나 보조해주는 스킬로 한 액티브 스킬마다 최대 다섯 개의 보조 스킬을 연결 가능합니다. 기존에도 다양한 보조 스킬들이 존재했지만 이번 시즌 육에서는 새롭게 백 개 이상의 전용 보조 스킬들이 추가되어 같은 스킬이라도 본인의 입맛과 취향에 맞게 더욱더 강력하고 다양한 스타일로 변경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에선 다양한 빌드를 구성할 수 있도록 스킬뿐만 아니라 재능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각 태그별로 다양한 재능 보드가 존재하는데 캐릭터는 총 세 개의 재능 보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재능 보드의 능력들은 레벨업을 통해 얻게 되는 재능 포인트를 사용해 활성화할 수 있고 일정 포인트를 활성화하면 재능 보드 상단에서 강력한 효과를 가진 재능 패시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능 보드 초기화 및 변경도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빌드 전환도 손쉽게 가능하고 사용하는 빌드와 스킬에 알맞는 재능 보드를 선택해 더욱더 강력한 빌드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는 이처럼 여러가지 시스템을 통해 정말 다양한 빌드를 구성할 수 있지만 초보자들에겐 오히려 이러한 자유도와 다양성이 진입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게임 메뉴 탭에서 인기 빌드에 들어가면 빌드 장인들이 깎아놓은 다양한 빌드를 확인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히어로와 스킬에 맞춰 검색하는 시스템도 갖춰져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빌드가 있다면 일괄 적용을 누르고 일괄 적용한 빌드의 스킬, 재능, 히어로 특성 등이 해당 탭의 별표로 표시가 되므로 누구나 최신 메타의 빌드를 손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는 시즌제 게임입니다. 매 시즌마다 신규 컨텐츠와 새 캐릭터 추가 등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번 시즌 육에서도 다양한 신규 컨텐츠와 새 캐릭터 셀레나가 추가되었습니다. 시즌 컨텐츠인 그림속 설원에선 사냥 중 눈종이 조각이라는 것을 얻게 되고 조각을 모아서 눈종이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를 사냥해 얻게 되는 물감으로 눈종이의 그림을 완성해야 하는데요. 가이드에 따라 진행하다 보면 그림을 완성하게 되고 이는 쉽게 말해 내가 창조해낸 신규 보상 던전입니다. 완성된 그림의 몬스터 레벨이 높을수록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육 레벨 이상 물감의 몬스터를 처치하면 시즌 육에서 새롭게 추가된 전용 보조 스킬도 획득할 수 있으니 이번 시즌 신규 핵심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규 캐릭터인 셀레나는 인어공주 컨셉의 히어로입니다. 히어로 특성으로 음유 상태와 열창 상태를 원하는 상황에 맞게 전환할 수 있는데 음유 상태에선 자유롭게 이동하며 대부분의 스킬을 channeling 스킬로 변경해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얼음광선 스킬과의 궁합이 굉장히 좋았고 현재 대부분의 셀레나 유저가 이를 주력 스킬로 활용 중입니다. 열창 상태에선 이동 속도와 공격 속도, 스킬 시전 속도가 느려지지만 적에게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매핑을 진행할 땐 음유 상태, 높은 딜이 필요한 보스전에선 열창 상태를 유지하면 셀레나로 효율적인 사냥이 가능해집니다. 신규 캐릭터 셀레나 역시 인기 빌드 탭에서 빌드 장인들의 다양한 빌드를 확인할 수 있으니 본인에게 적합한 빌드를 선택해 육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엔드 컨텐츠인 정상 대결과 보스 정벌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정상 대결에선 스무 개의 맵 메커니즘을 소유한 새로운 보스가 등장하고 엔드 컨텐츠답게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모든 보스를 클리어하면 보상으로 레전드 정령 중 한 명을 선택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스 정벌 컨텐츠는 일 일 컨텐츠로 제한 시간 내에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보스에게 입히면 등급이 상승하는 미션으로 높은 등급에 따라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강해진 내 캐릭터를 시험해볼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토치라이트 인피니트의 전체적인 시스템과 시즌 육 컨텐츠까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토치라이트의 입문을 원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광고를 받아서 진행한 게임이었지만 hack and slash 장르의 매력을 듬뿍 느낄 수 있었던 게임입니다. 캐주얼하지만 깊은 hack and slash 장르를 맛보고 싶은 분들에게 토치라이트 인피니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